안녕하세요. 해그린입니다. 미래화훼단지 왔어요. 이제 근처에는 보면 뭐 이렇게 이 땅들이 있어서 도라지 심어놓고 했고, 이제 보면 묘목들도 심어서 이렇게 납품할 그런 목적으로도 이제 많이 있잖아요. 근데 도라지가 너무 예뻐서 이제 나오다가 차를 대놓고 제가 잠시 촬영을 합니다. 제 거는 용량 초과로 인해서 <laughs> 따라에 폰을 하니까 역시 선명하고 좋네요. 고추밭이에요. 열무가 비에 다 녹았어요. 자, 이렇게 예뻐요. 저는 가다가 더덕이나 도라지꽃이 그렇게 예쁘더라고요. 오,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와, 이 핸드폰은 왜 이렇게 또 화질이 좋아요? <laughs> 이게는 고구마 줄기인 거 아시죠? 근데 고구마 순이에요. 근데 제가 왜 여기를 걸어가냐면요. 정구지가 있어요. 상추도 있어요. 그런데 짜자잔, 이게 뭘까요? 봉선화. 봉선화.